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28일 토요일 365일 가정예배서 50과 하나님을 전심전력으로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본문 신명기 6장 1절로 25절, 찬송가는 314장, 요절의 말씀은 신명기 6장 5절입니다. 찬송가 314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1절 부르신 후에 요절의 말씀 봉독하고 공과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피눈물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신명기 6장 5절 말씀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인간의 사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에 우리 인간은 창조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첫째로 마음을 다하여 사랑해야 합니다. 마음은 정서적인 기능을 말합니다. 마음은 애정의 중심입니다. 마음에 없는 사랑은 사랑이 아닙니다. 동물적 차원의 행위일 뿐입니다. 사람은 무엇을 사랑하느냐에 따라 인격이 형성됩니다. 돈을 사랑하면 수전노가 되고 세상을 사랑하면 욕망의 노예가 되지만 자기 자신만 사랑하면 이기주의자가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됩니다.
둘째, 성품을 다하여 사랑해야 합니다. 성품은 생명 혹은 인격을 말합니다. 그리고 영혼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생명으로, 인격으로, 영적으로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영으로 사랑해야 합니다. 셋째로 힘을 다하여 사랑해야 합니다. 힘은 육체적 능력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정신적으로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뜻대로 행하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는 것입니다. 집에서나 길에서나 깨든지 자든지 손목에 매어 기호 삼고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면서라도 가르쳐야 합니다. 하나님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며 신앙의 내용이며 천국 삶의 모습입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억만분의 일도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 억만분의 일이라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보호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천군천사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악한 영에게서 나를 보호하시고 이 아침에 일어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께서 나를 지키심을 믿습니다. 나로 모든 시험을 이기게 하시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두려워하여 피하기만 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문화가 나쁘니 멀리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문화를 만들고 전하기 위해 노력하게 하기 원합니다. 세상이 강하나 하나님은 더욱 강하시니 그 믿음으로 담대하겠습니다. 오늘도 나의 믿음을 올바로 세우고 자녀들을 올바로 세우겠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아는 하나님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그들에게 세상 좋은 것들을 선물하기에 앞서 과연 복음을 선물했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나를 돌보시니 감사합니다.
다른 좋은 것은 다 전하면서 정작 신앙을 전하지 않는 잘못을 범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나를 돌보셨듯 나도 다른 사람을 돌보기 원합니다.
가장 소중한 선물인 복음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선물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힘이 있다면 누군가의 어깨를 감싸주게 하옵소서.
오늘도 나의 발걸음마다 함께해 주셔서 힘주시기를 구합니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웃으며 인사하는 기쁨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의 용기를 주시고 복음을 전할 때 아버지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각박한 마음으로 살지 않고 내가 받은 사랑을 나누기 원합니다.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풍성하고 넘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그렇게 넘치는 사랑을 흘려보내는 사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주님께서 돌보아 주옵소서. 내가 감당하지 못한 일들을 주님의 능력으로 하게 하여 주옵소서. 좋고 나쁜 일들의 반복 속에 믿음을 지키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